독일식.
적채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라색 양배추인데 제가 적채 볶음은 한 번도 안 먹어봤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맞습니다. 그렇죠. 뭐 양배추는 볶아 드셔도 적채는 또 안 볶아 드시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일단 뭐 재료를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. 너무나 또 간단하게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일단 적채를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들어가는 양념은 버터 그리고 소금, 후추, 설탕이랑 식초 이렇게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
네, 역대급으로 또 간단하네요.
네. 그렇죠. 너무 간단하죠.
네.
네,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적채는 이렇게 약간 너무 가늘지 않게 채를 썰어서 물에다 한번 헹궈가지고 그럼 파릇파릇 살아나거든요. 그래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체에 받쳐가지고 물기를 어느 정도 빼줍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좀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버터를 팬에 두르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적채를 넣어주시는 거예요. 물기를 충분히 뺀 한번 헹궈낸 적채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적채를 넣고 볶아주세요.
네.
네. 자, 버터가 녹기 시작하면서 이제 적채를 이제 볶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소금을 좀 넣어가지고 간도 해주시고, 네, 또 좀 숨도 죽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볶는 시간은 적채가 생각보다는 섬유질이 많고 아삭한 식감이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를 충분히 볶아주셔야 돼요.
짭짤하게 하고.
너무 센 불이 아니고 중불 정도에서 이제 볶아주시면 되고요. 생방송이니까 15분 동안 또 볶고 있을 수는 없어서 <laughs> 제가 미리 볶은 거를 준비를 했습니다. 요걸 이제 볶은 거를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.
네.
자, 바꿔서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확실히 숨이 완전히 죽었어요.
그러네요. 그렇죠.
네.
예, 예.
네.
숨이 죽었는데 색은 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.
15분 정도.
이렇게 이제 충분히 숨이 죽었으면 여기에 이제 양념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설탕 살짝 넣어주시고요.
음.
네.
그다음에 식초를 넣어주세요.
아,
식초.
예.
식초.
식초가 좀 특이하네요.
그렇죠.
그러니까요.
오.
예.
왜 독일 요리에서 소시지랑 같이 양배추 절임도 많이 먹잖아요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네. 이렇게 해서 요 요리는 이제 또 버터에 볶은 다음에 또 식감을 조금 부드럽게 해서 이제 식초를 넣고 새콤하게 한 후에 지금 이렇게 식초가 밑에 고이면서 수분이 나오잖아요.
아. 네.
요거를 충분히 좀 날려주시는 거예요. 네.
양배추 많이 먹으라 그러는데 그냥 먹기는 좀 그렇고 요 방법
맞아요.
그렇죠.
굉장히 좋은데요. 그렇죠.
맞아요.
네, 맞아요.
네. 자, 이렇게 이제 볶아주시다가 저희가 후춧가루를 안 넣었잖아요. 후추는 향을 살리기 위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솔솔솔솔솔,
어.
살짝만 뿌려주는 거.
네, 살짝만 뿌려서,
네.
아무거나와 함께 먹어도 되겠네요, 보니까.
음.
네,
네.
그렇죠?
그렇죠. 네.
고기나 생선.
또 미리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은 며칠 두고 드실 수도 있으니까요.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식이섬유.
일단 버터가 들어가서 향이 너무 좋고.
아. 네.
네.
근데 저는 뼈 건강이라 그래서 뭐 소고기나 우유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적채가 실제로 도움이 좀 주나요?
<laughs> 맞아요. 의외네요.
어때요?
맞습니다. 이 대표적인 항산화 푸드인 적채 같은 경우는요, 시금치처럼 파이토케미컬 성분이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는데요. 이 성분은요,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을 좀 완화시켜주고요, 암 예방뿐만 아니라 세포 사멸에도 관련을 한다라고 합니다. 또 100g당 약 40mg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서 꾸준히 드시게 되면요, 뼈라든지 연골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오호.
네, 그리고 칼슘뿐 아니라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K도 함유를 하고 있고요. 또한 셀로라판 성분도 있는데요. 이거는 관절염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네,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독일식 적채 볶음 완성이 됐습니다.
네.
제가 이다도 씨께 한번 네.
오케이, 좋습니다.
<laughs> 네.
맛을 보겠습니다.
배달을 해드릴게요.
아, 색깔이 일단 너무 예뻐요.
빵하고 이거 괜찮겠다.
보라색이.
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예뻐서
네. 네.
그러니까요.
맛을 봐도 되겠죠?
음.
오케이, 갑시다. Alors, hop.
이 버터 향이 일단 너무 좋아요.
아, 또 국수 같아요.
아, 어때요, 맛이?
네.
어때요?
식초가 들어가요? 새콤할까요?
살짝, 살짝만 하고요.
어.
달콤하면서도 저기 아삭아삭해서 되게
네.
오, 네.
좋고 먹기가 부담 없거든요, 전혀. 너무 맛있어요.
어.